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통영시 선촌마을 해양보호구역 생태안내인 곽연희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선촌마을은 해양보호생물인 잘피가 있어서 2020년 2월 14일 지정이 되었습니다. 지정된 면적은 1.94제곱킬로미터 정도이고요. 이 구역에는 잘피 외에도 갯개나 기수갈고 등, 그리고 달랑개, 그리고 복해말, 흰목 물떼새 같은 다양하고 귀한 여러 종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받게 된 선촌마을의 잘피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 잘피는 꽃도 피우고 열매도 맺고 하는 우리들이 알고 있는 식물입니다. 단지 이 잘피는 육지에서 살고 있지 않고 바닷속에 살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식물과는 좀 다른 점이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바다식물 있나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네, 우리들이 알고 있는 바다식물, 엄마들이 보통 해초라고 불리우는 것들은 김, 미역, 다시마 종류일 거예요. 사실 선생님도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그것이 해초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 아이들은 김, 미역, 다시마는 해조류라고 불리우고요. 해초라고 불리우는 유일한 식물은 우리나라에서는 잘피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잘피 모형과 그리고 미역 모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도대체 해초와 해조가 무엇이 다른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네, 지금부터 제가 잘피 모형을 가지고 잘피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왜 미역과 다시마와 잘피가 다른지 그 부분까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뒤쪽에 제가 준비되어 있는, 아까 처음부터 사실은 보았지만 준비되어 있는 선촌마을 잘피었네 모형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이 박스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자, 뿌리부터 우리 먼저 한번 볼까요? 문을 열면은 자, 바다 속에서도 더 땅 아래쪽에 있는 뿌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이게 뿌리예요. 뿌리가 어떻게 있나요? 뿌리 끝에 또 다른 잘피 싹이 튀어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뿌리를 우리가 보통 기는 줄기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기는 줄기에서 다시 새 잘피가 태어나고 다시 기는 줄기로 이동해서 또 새로운 잘피가 피어나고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왜 잘피는 기는 줄기로만 태어날까요? 피어날까요?
아니에요. 제가 처음 말했죠. 잘피는 꽃도 피우고 열매도 맺는 그런 식물이라고요. 자, 그럼 도대체 꽃이랑 열매는 어떻게 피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잘피가 성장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성장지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나면은 성장지가 크면은 안쪽에 불용포 주머니가 생기게 돼요. 그 불용포 주머니를 제가 조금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불용포 주머니를 살짝이 걷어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한쪽 줄은 암술줄, 한쪽 줄은 수술줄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암술과 수술이 같이 만나야 되겠죠. 이렇게 암술과 수술이 하나를 만나게 되면은 어떤 데는 보면은 두 줄이 있을 수 있지만 어떤 곳은 벌써 만나서 한 줄의 열매들이 맺게 됩니다. 이 열매는 다시 바닷물을 타고 이동을 해서 또 다른 곳에 정착을 하게 되면 그곳엔 다시 다른 잘피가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불용포 주머니에서 만들어진 알들 씨앗들이 바닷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정착하기는 쉽지가 않다고 해요. 그래서 기는 줄기로 우리가 잘피가 이동하고 번식을 계속 계속 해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해조류와 해초류의 다른 점 이제 확실히 아시겠어요? 긴미역 다시마와 잘피의 다른 점. 그런데 왜 잘피, 잘피 하면서 왜 귀하게 여기고 잘피가 있음으로 인해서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을까요? 잘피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저희들이 숨을 쉴 수 있는 산소를 만들어내주는 공급원이 되기도 하고요. 또 그리고 잘피 숲을 이루고 있는 곳은 많은 생물들이 살 수 있는 보호소 같은 곳, 유치원 같은 곳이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눈썰미 있는 친구들은 아마 보셨겠지만 이렇게 잘피 속에 숨어있는 생물들이 아주 많답니다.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한 번씩 볼까요? 자, 짜잔! 이 친구는 누구일까요? 잘피밭에는 저희가 앞쪽에 이야기했듯이 해양생물보호종인 복해마도 있지만 일반 해마들도 굉장히 많이 살고 있어요. 이 해마들은 보통 꼬리를 어디인가 감고 사는 친구들이잖아요. 지느러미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물살이 센 곳엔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잘피 숲이 이루어진 곳에서 안전하게 사는 해마들을 많이 찾을 수 있고 저희들이 직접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또 누가 있는지 한 번 더 보도록 할까요? 그럼 이렇게 노란 친구들, 이 친구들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얘네들은 수많은 물고기들이 알을 낳으러 잘피숲으로 이동을 한다고 해요. 천적으로부터 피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거친 물살로부터도 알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잘피밭이 보호하고 가꾸어 나가야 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럼 또 다른 친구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단! 자, 이게 복섬인데요. 복어, 조그마한 복어 친구들도 잘피숲에서 많이 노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저희가 얼마 전에 안 사실인데요. 잘피밭이 많은 곳에는 그물코쥐치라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어요. 저희들이 모니터링을 해서도 알 수도 있지만 사실 눈으로도 관찰할 수 있거든요. 보고 싶으신 분들은 선촌마을로 오시면 됩니다. 그 그물코쥐치가 어떻게 있냐면요. 잘피를 이렇게 물고 있는 장면들이 있어요. 이것이 도대체 잘피를 뜯어먹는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사실 이렇게 있는 장면들은 그물코쥐치가 수면을 취할 때, 잠을 잘 때 입에 잘피를 딱 물고 여기서 바닷물 떠내려가지 않고 자기 몸을 지키면서 잠을 잔다는 사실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들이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잘피가 어떤 역할을 하고 그리고 왜 잘피가 소중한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어떤 거라고 이야기했죠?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네, 첫 번째는 잘피가 많은 곳은 많은 해양 생물들이 살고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잘피는 산소도 만들어내는 산소 공급원이 되고요. 세 번째, 요즘에 굉장히 뜨고 있죠. 탄소를 저장하는 탄소 저장군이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보다 건강하고 이렇게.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바다로 가는 지름길이 바로 잘피숲을 가꾸고 보호하는 것입니다. 저희 선촌마을에서는 잘피를 가꾸고 보호하는 일에 늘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